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63장 찬양합니다. 찬송 63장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요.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30장 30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0장 30절부터 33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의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대저 도벳은 이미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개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아래 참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의 백성의 그 대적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아주 두려운 모습이 묘사되고 있어요.
첫째는 장엄한 목소리를 발하신다 그랬습니다. 이 대적을 향해 발하시는 하나님의 장엄한 목소리, 그러니까 아주 위엄에 찬 목소리, 그 우레와 같은 그런 목소리로 대적들로 하여금 이렇게 두렵게 만드는 하나님의 그 위엄에 찬 목소리. 또 둘째는 혁혁한 진노와 함께 팔로 치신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혁혁한 진노는 끓어오르는 콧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화가 났을 때에, 어제는 이제 뚜껑이 열린다고 그랬잖아요. 화가 나면 씩씩대면 이렇게 콧김이 슉슉슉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혁혁한 진노와 함께 넘치는 진노로 대적들을 팔로 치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장엄한 목소리, 또 혁혁한 진노, 끓어오르는 콧김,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타나냐? 맹렬한 화염, 폭풍, 폭우, 우박, 이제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는 것을 나타내어지는, 이 세상에 나타나는 그런 것들인데, 이 현상들이 나타날 때에 대적들은 다 무서워 떨게 될 것이고 쓰러지게 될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대적은 앗수르였죠. 그러니까 이 앗수르의 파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강력한 대적으로서 그 위세가 아주 등등했던, 위세를 떨치던 이 앗수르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심판을 당하고 마는 거예요. 이미 예정된 몽둥이로 치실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레와 같은 장엄한 목소리로 앗수르를 꾸짖고 팔을 들어서 막대기, 즉 예정하신 몽둥이로 그들을 치신다 그랬습니다. 원래 이 앗수르가 하나님의 진노의 몽둥이였잖아요. 진노의 막대기. 예, 하나님 백성들이 자꾸 그릇된 길로 갈 때에 하나님께서 앗수르라고 하는 몽둥이를 들어서 그들을 치셨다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상황이 바뀐 겁니다. 하나님의 도구인 이 앗수르는 정의에 입각해서 그 몽둥이의 역할을 했어야 하지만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들을 그렇게 압제하고 억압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회개하고 돌이킨 이상 더 이상 그 몽둥이가 필요 없게 된 겁니다. 잔인한 몽둥이는 더 이상 필요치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미 마련해 두신 당신의 그 다른 몽둥이로 앗수르라고 하는 잔인한 몽둥이를 치실 것이에요.
앗수르가 하나님 몽둥이였는데 그 몽둥이 역할이 끝나니까 하나님은 또 다른 몽둥이로, 여기서 말하는 또 다른 몽둥이란 바벨론을 상징하는 거겠죠. 또 다른 몽둥이로 앗수르를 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정하신 몽둥이로 치시면 시온의 백성들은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타면서 기쁨 가운데에 노래할 겁니다. 이 장면은 마치 바로의 군대가 홍해에 모두 수장되었을 때에 여인들이 소고치며 춤추는 장면을 연상케 됩니다. 또 계시록에 나오는 그 마지막 때에 사단의 권세가 다 무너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셨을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과 함께 그 기쁨을 누리는 것을 또 예고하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던 대적이 하나님의 예정된 몽둥이에 의해서 심판받아 멸망한다고 하는 이 사실은 불의한 세력들에 의해서 고통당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동안 하나님 백성들이 이 앗수르로부터 고통당하고 어려움당하고 고난당하는 이 모든 상황들이 대적들이 멸하게 됨으로 인해서 얼마나 신나는 거예요. 야, 이제 사단의 권세가 다 무너졌구나. 얼마나 기쁨과 감사가 있겠습니까? 이 위로와 소망을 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통은 반드시 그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 백성들을 구원하실 거기 때문에 그 고통은 반드시 그치게 되어 있어요. 마침내 구원을 얻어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소망을 잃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지금은 고통 가운데 거하고 어려움 가운데 거하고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어려움이 있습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결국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하나님 테두리 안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그늘 안에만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대적들을 다 멸하시고 우리를 평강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당신의 백성을 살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으로써 이 고통스러운 현실들을 극복해 나가고 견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정하신 몽둥이로 이스라엘의 대적인 앗수르를 치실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실 장소를 이야기하셨는데 도벳이라 그랬어요. 도벳. 도벳은 이제 불사르는 곳, 이제 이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예루살렘 남쪽의 그 힌놈 골짜기에 있는 제단의 이름이 도벳입니다.
아하스 왕과 므낫세 왕 당시에 사람들은 이곳에서 사람을 불태워서 제사를 드렸던, 그러니까 인신 제사를 드렸던, 그러니까 그 사람을 불태워서 인신 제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주 그 이교적인 우상 숭배의 그런 그 한 모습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도벳이라고 하면 우상 숭배의 아주 그 죄악된 현장, 모습, 그것이 바로 도벳입니다. 그 대명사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대적인 앗수르를 바로 이곳에서 불사르겠다는 거예요. 도벳에서. 그곳을 더욱 깊고 넓게 하셨고 또 많은 나무와 또 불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자, 그 도벳을 깊고 넓게 만드셨고 불을 준비하시고 나무를 준비하셨어요. 무엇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그 대적자들을 불태우기 위해서. 우상을 섬기던 모습이 도벳에서 사람을 태웠는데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은 그 방법 그대로 써서 대적자들을 멸하시겠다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이 복을 바라고 우상에게 인신제사를 드렸던 바로 그곳에서 그들을 불태움으로써 그들의 우상 숭배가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입증해 보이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도벳을 깊고 넓게 또 많은 나무를 준비하셨다는 것은 이제 시행될 그 하나님의 형벌이 얼마나 강력하고 얼마나 크고 두려운 것인지를 암시해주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 군대를 심판하시는 날 불타는 유황비가 그 개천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도벳에 떨어져서 거기에 있는 많은 나무를 불태우고 맹렬한 화염을 일으키고 앗수르 군대는 깊고 넓은 도벳에서 모두 다 불타게 될 겁니다. 앗수르의 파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위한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이나 그냥 한 번에 쓸어 진멸시키신 적이 있습니다. 수많은 대적의 시체를 불태우면서 하늘로 치솟아 오르는 그 도벳의 맹렬한 불길은 이 선지자의 표현처럼 자기 백성을 압제하는 자를 치시는 하나님의 진노의 호흡이었던 거죠.
악인들이 형벌받은 장소 이 도벳이 힌놈 골짜기에 있었다는 것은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힌놈의 골짜기라는 말은 신약시대에 지옥을 뜻하는 것과 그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대적을 심판할 장소로 힌놈 골짜기에 도벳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사실은 장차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는 이 사단과 그의 추종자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불타는 무저갱에 하나님께서 그 악한 대적들을 다 넣으실 겁니다. 지옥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최후 심판의 달에 이 교회의 대적인 사단과 그의 세력들은 다 불타는 지옥으로 떨어지게 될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악한 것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실 거예요. 우리는 그 악한 대적들 때문에, 악한 세력들 때문에, 사단의 권세 때문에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고통 속에 있지만 이 고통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 반드시 그 모든 악한 대적들을 멸하시고 그 악한 대적들을 무저갱에 그 지옥으로 떨어뜨리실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살리실 것이다. 나를 건지실 것이다. 이 고통이 끝이 아니라 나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있을 것을 소망하며 오늘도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견디는 게 중요합니다. 버티는 게 중요해요. 아무리 힘들더라도 내가 하나님 곁에만 머물기만 한다면, 하나님 은혜 안에 내가 거하기만 한다면 나의 그 끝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천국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고 소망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오늘 볼 본문의 말씀처럼 사단들은 끊임없이 일어나 우리로 하여금 힘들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그 막대기로 치고 우리를 고통 가운데 떨어뜨리게 하지만 우리가 믿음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놓지 않는 한, 주님 안에 거하는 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그 모든 대적자들을 또 다른 몽둥이로 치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기에, 그 소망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웃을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하나님, 견딜 수 없는 고통 가운데 거하는 성도들 있습니까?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마음의 상처로 인하여, 또 일터의 문제로 인하여 고통 속에 있는 성도들 있습니까? 주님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소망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모든 대적들을 멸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내가 주님 곁에 머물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과 그 소망 가지고 오늘도 견뎌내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녁에 금요기도회로 모일 때에 우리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 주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치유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 박수하며 영광 돌리는 은혜의 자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